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크래프티엔젤과 교환 후기 올려보도록 할게요. 어, 제가 지난번에 닉네임, 친구 닉네임이 없어서 그 크래프티엔젤을 그냥 실친으로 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저도 몰랐는데 그 친구 닉네임이 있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친구 닉네임이 크래프티엔젤이기 때문에 어, 크래프티엔젤이라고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전 영상에는 실친이라 했는데 이번에 크래프티엔젤이라고 해서 좀 헷갈리시는 분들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아까 전에 영상을 다 찍고, 찍고 나서 다시 지금 완벽하게 다 찍은 상태였는데 제가 깜빡하고 영상을 지웠어요. 그래서 다시 찍어야 돼가지고 처음하고는 좀 다른 구, 구성이나 이런 위치나 이런 게 좀 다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맞춤법이 좀 틀려있는 경우도 있- 있었는데 역시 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좀 양해 부탁드릴 것들이 좀 많네요. 일단 요렇게 지퍼백에 왔어요. 이렇게 손캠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왔어요. 네, 이렇게 지퍼백 이런 식으로 왔고요. 이건 안에 붙어 있는 겁니다. 두께샷. 음, 진짜 두껍죠? 되게 양이 많이 왔더라고요. 저는 조금씩밖에 안 줬는데 되게 한 번 줄 때마다 통 크게 푸짐하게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좀 다행이라, 다행인 게 아니라 그 뭐라 말해야 되지? 좀 고마웠어요. 고마웠어요. 제 영상을 봤을 텐데도 이렇게 많이 넣어줘서 순간적으로 아까 표현을 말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헤맸어요. 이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속샷이고요. 아주 정확하지 않은 속샷입니다. 이제 꺼내기 샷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비었고 이게 지금 떨어졌네. 이게 원래는 여기에 이렇게 붙어 있었어요. 내용은 너무 적어서 미안해. 내가 나중에 따로 더 줄게. 핑크소다라고 써줬고 전체 샷은 요렇게 해요. 이거 체크리스트고요. 이거 아까 제가 떼가지고 이렇게 됐고 딴 거는 아까 스티커 되게 잘 붙는데 얘는 안 붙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다 체크했고요. 일단 하나씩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다 소개한 거는 여기 끝에 여기 끝에 이렇게 붙이도록 할게요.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거부터. 이거는 스티커 메모장 견출지 세트고요. 이렇게 일단 안에 구성품 보여드릴게요. 꺼내기 샷 이고요. 이렇게 일단은 이거는 이거 이거는 이렇게 판다 그림이 그려진 스티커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물이 판다예요. 그리고 제가 또 네, 제가 판다예요. 그, 그, 네, 그, 뭐지? 그, 팬클럽. 팬클럽은 아니고, 그, 에이핑크 팬이라서 제가 판다라고 되게 사칭 막 이러는데, 네, 좀, 그런 걸로 인해서 악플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판다 스티커가 왔어요. 제가 판다의 증표 같은 게 필요했는데, 맞고, 이렇게 판다 스티커. 헐. 느낌이 이게 되게 딱딱해 보이는데, 딱딱하긴 한데, 딱딱한데 부드러운 느낌이라 해야 되나? 좀 그런 신기한 느낌이에요. 이거 붙기도 되게 잘 붙을 것 같고 정말 잘 왔고요. 이거, 이거는 하트 모양 스티커인데 이 스티커를 되게 좋아하나 봐요. 포장할 때 이 스티커를 되게 많이 붙여줬어요. 요렇게 요거랑 요렇게. 근데 그거를 한두 개도 아니고 요만큼씩 준 거예요. 되게 제 친구들은 스티커를 교환할 때는 되게 푸짐푸짐하게 주는 것 같아요. 푸짐 터지게. 이거는 견출지인데 어떻게 쓰는 거지? 보호 필름이 있는 견출지인 건 아는데 이걸 어떻게 쓰는 건지는 안, 모르겠어요. 아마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이렇게 써가지고 이렇게 뜯는 건가 아마? 이렇게 보호막이 되어서 번지지 않는 그런 견출지인 것 같고, 이거는 헬로키티 모양 그 포스트잇 두 개, 그 다음에 이런 일반적인 모양이라 해야 되나? 그런 포스트잇. 이거는 공부할 때 써야겠다. 이거는 그냥 메모지용 포스트잇 같은데 이거 뭐지? 그림?
아, 이 위에다 한번 그렸나 보다. 이렇게 붙이는 건가 봐요. 이거 제가 나중에 교환할 때 위에다가 원래 제가 항상 그 포스트잇을 붙이는데 그런 용도로 쓰기 적합할 것 같고, 이건 되게 귀여워요. 우리는 행복한 곰인형 가족. 그 다음에 이거는 그 메모지인 것 같아요. 커다란 사이즈. 이게 체크리스트 종이랑 같은 건데 보시면, 보시면 이렇게 체크리 이런 종이랑 뒤에는 이렇게 핑크색이고, 뭐 이거는 민트색, 이 곰돌이, 이건 핑크색의 핑크색 토끼. 그리고 이거는 소소한 먹거리, 목캔디 네 개랑 츄파춥스, 바나, 초코, 초콜릿 바나나, 초콜릿 바나나 flavor? 확실하진 않아요. 제가 영어를 잘 못해서. 이렇게 지퍼백에 넣어줬고요. 제가 목캔디 되게 좋아해요. 제가 목이 별로 안 좋아서 제가 요새 목이 많이 안 좋아가지고 목캔디가 필요했는데 저 맛이 아마 더 시원할 거예요. 그래서 시원한 맛 찾고 있었는데 어, 친구가 준 거니까 더 의미 있겠죠? 물론 집에도 있긴 있지만. 네. 이제 세트 두 개 중에 이거부터 소개할게요. 미니어처. 이게 더 양이 많아 보여서 많아, 많았던 걸로 기억해요. 미니어처 제품들이고 이 스티커, 그 스티커로 포장을 해줬고요. 이거 두께샷이 이 정도로 되게 두꺼워요. 이렇게 있는데 일단 하나씩 보여드리자면 슈가 파우더 표현제예요. 이게 슈가 파우더 표현제고, 이거는 이쑤시개. 우와, 전 이쑤시개 그때 조금밖에 못 넣었었잖아요. 근데 되게 많이 넣어줘서 고맙고요. 이거는 과일 토핑. 아, 이걸 슬라이스, 아니 슬라이스로 말고 이게 스틱으로 넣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근데 이 지퍼백 되게 진짜 왜 촉감이 이렇게 좋지? 이거는 그릇인데 이게 그 미니어처 파티놀이 세트에 있는 그 그릇이에요. 제가 콘스프 만들 때 이걸 하나 썼었는데 마침 하나가 더 와서 이제 원래 개수랑 똑같아져가지고 정말 잘 온 것 같고, 이건 지점토 그릇이라 돼 있는 게 그릇용, 그릇 만들 때 좋은가 봐요. 지점토와 그릇 만들 때 좋긴 좋아요. 좋았고, 이거는 샐러드 표현제. 이게 아마 그 쪼만한 마을 걸 거예요. 이게 쪼마 거 표현제. 점토들인데, 음, 일단 이건 아이클레이고요.
이게 지퍼백, 큰 지퍼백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만큼이나 넣어줘서 이게 되게 두께는 얇아 보이지만 이게 은근히 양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요 지퍼백, 이걸 이거 사이즈니까. 그 다음에 이건 천사점토. 이게 진짜 대박인데 매직클레이인데 흰색하고 그리-, 초록색이에요. 이게 제가 매직클레이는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매직클레이가 뭔지도 몰랐는데 이거를 양을 요만큼이나 넣어줘가지고 네, 이렇게 매직클레이 초록색. 근데 느낌이나 이런 거는 약간 솜사탕 점토의 그, 그 약간 소프트함에다가 그 아이클레이의 느낌? 아이클레이 기본적인 거 말랑말랑한 느낌하고 솜사탕 점토의 약간 가벼운 느낌? 그 느낌이 합쳐져가지고 되게 어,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넣었지? 좀 쓰지? 이게 점토가 되게 좋은데 이 점토가 진짜 좋은데 이거 되게 점토가 진짜 좋은데 이거를 이게 다 완전 꽉 채워줬어요. 아깝지 않았을까? 이거 되게 좋은데. 마지막으로 이렇게 밴드 공예 고무줄 세트고요. 저희 교환의 특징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저희는 다 인스나 도무송이 없으니까 인스나 도무송이 없으니까 다 이렇게 스티커로 항상 마감을 하는 것 같아요. 저희 특징입니다. 이렇게 있는데 일단 이거는 이렇게 무슨 이런 거예요. 이게 이름을 잘 몰랐는데 얘는 체크리스트에 솜이라고 썼더라고요. 저는 이게 솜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렇게 있고요. 이게 지금 요렇게 같이 붙어 있었어요. 지금 떨어졌는데 럭셔리 밴드예요. 이게 이름이 좀 럭셔리 밴드라는 게 지어낸 거지만 이게 원래 여기 회사 이름? 키트 이름? 이게 아예 럭셔리 밴드가 이름이에요. 이건 띄워야 되겠다. 이렇게 이게 제일 고무줄이 제일 좋다고 들었어요. 어차피 떨어뜨릴 거니까 지금 요 테이프 빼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건 아니고 일단 이거는 핑크색인데 되게 많이 줬죠. 럭셔리 밴드 좋은 거를 이렇게 많이 넣어주다니. 이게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제가 분홍색을 좋아해요. 어, 핑크소다니까. 근데 분홍색 좋아하는데 그래서 일부러 더 많이 넣어줬다 하는데 촉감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컬러가 되게 이쁘다.
이거 촉감도 되게 좋고 튼튼할 것 같아요. 아니, 튼튼하겠죠. 럭셔리 밴드가 좋다니, 좋다는데 튼튼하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클리어 밴드예요. 이게, 이게 보라색하고 흰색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핑크 세트보다 왜 클리어 세트가 더 마음에 들죠? 이 특히 이 보라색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드네요. 제가 연보라색을 좋아해요. 제가 파스텔 톤을 좋아하기 때문에 되게 잘 온 것 같고, 이거는 화이트하고 블랙. 제, 이게 밴드 공예 같은 거 할 때 이게 진짜 거의 기본적인 컬러라 해야 되나? 제일 베이스로 깔리는 그런 거의 컬러들인데, 그래서 이게 많아야 좋아요. 근데 이거를 아까울 텐데 이렇게 많이 넣어줘서 정말 고맙고, 이거는 이렇게 비즈하고 C클립, 그 다음에 파란색 고무줄인데, 그때 친구 말에 의하면 그 친구가 파란색을 좋아해서 그 친구가 자기가 파란색은 조금 넣었다고, 자기가 파란색 좋아하니까 그랬어요. 어, 파란색을 아무 좋아하다 보니까 좋아하는 거 원래 좀 조금 넣고 싶잖아요, 원래. 저 같으면 이것도 못 넣어줬을 텐데 착한 친구예요. 근데 비즈 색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건 매직룸 밴드인데 이거는 룸 회사가 매직룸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로마와 고무줄하고 그 회사에서 나온 것 같은데, 확실히 이게 약간 여기 겉에는 느-, 겉에 느낌은 조금 더 소프트하고 소프트한데 대신 아마 밴드나 이게 색, 좀 색깔이 다양하고 그런 거는 럭셔리 밴드가 더 좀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건 U자형 플레인하고 코바늘인데 이게 제가 있는 거긴 해요. 그래도 이게 여러 개, 같은 게 여러 개 있으면 좋으니까 잘 쓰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교환 물품은 끝났, 끝났고요. 이렇게 되게 진짜 마음에 들고 정말 하나 다 너무 다 좋은 것만 온 것 같아요. 어, 정말 마, 마음에, 정말 정말 마음에 들고 앞으로 다음에 또 교환을 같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포장 김치샷은 요 정도. 포장 뜯은 김치샷은 요 정도. 앞으로 많이 많이 <laughs> 교환합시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릴 점은 제가 교환 영상을 올리니까 교환을 제가 안 한다고 처음에 말씀드렸었는데 왜 교환하시냐, 저랑도 하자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으실 수도 있는데, 그 머릿속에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실친하고만 교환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개인 사정 때문에 어, 그냥 가-, 다른 미니어처인 분들하고는 교환하지 않고요. 실친분들하고만 교환을 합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려요. 그러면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